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용인은 살기 좋은 도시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 용인시 처인구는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처인구는 재개발 지역이 많이 있으며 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SK하이닉스는 약 120조 원을 투자했고 삼성전자는 300조 원 규모를 용인에 투자함으로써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등 중장기적으로 경쟁력 향상을 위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하여 처인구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집값도 폭등하면서 땅값 역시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들고 온 땅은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토지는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성의 대규모 투자로 인해 토지 가치가 매우 상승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는 도입 매입이 어렵고 투자 기회가 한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토지에 대한 잠재성을 파악하고 고객님들에게 기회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단지로 인해 용인시 교통편도 더욱 확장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용인시는 반도체 고속도로 배후도시가 기사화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고속도로는 화성에서 원삼, 안성, 일죽 등 용인 L자형 반도체 벨트의 핵심 인프라입니다. 이처럼 용인시는 많은 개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 쪽에서는 80만원대의 회사 보유 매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